망치잡은사나이 허성수입니다. 자, 지금 그 시멘트 사이딩 외부 몰딩 마감편에서 제가 이제 두 번째 이제 부가 설명을 할 건데요. 지금 이 코너, 요 지금 조립해 놨는 부분은 지금 코너 마감 캡입니다. 이거는 처음에 이제 납작으로 나왔을 때 저기 보시면 지금 땅바닥에 지금 떨어져 있는데 저렇게 납작으로 나왔는 거를 코너를 저희, 저희가 이렇게 이제 미리 조립을 해서 고정을 다 시켜 놨습니다. 어떻게 하냐면은 요 똑같은 폭을 요 겹쳐서 요 에프 삼십으로 해서 다 고정을 해 놨어요. 미리 시간 관계상 저희가 미리 제작을 해 놨고요. 이때 주의할 점은 제일 중요한 부분은 이게 이 코너가 그 건물에 지금 코너에 부착이 될 건데 부착되기 전에 이 내부에 지금 실리콘 작업을 미리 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 실리콘 작업을 해줌으로 인해 가지고 나중에 외부에서 코너 쪽으로 물도 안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 코너 마감 캡을 한 번 더 고정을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여기는 뭐 실리콘 뭐 이쁘게 이렇게 쏠 필요는 없고요. 색상은 뭐 아무 색상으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씩 예, 옮겨 놓고 이렇게 저희가 선조립을 미리 해놔 놓고 저희가 작업을 하게 되면은, 어, 공기도 빠르고 마감도 깨끗해집니다. 이때 실리콘을 만약에 안쪽에 안 싸놔 버리면은 이쪽으로 물이 셀 경우도 이제 당연히 생기고요. 그리고 이 코너 마감캡 자체가 고정이 안 됩니다. 나중에 이게 시간이 지나면 다 벌어지게 돼 있거든요. 나무 자체가 수축 팽창률이 원체 심하다 보니까 잘 벌어지게 돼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코너는, 어, 고정을 일단 해놔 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지금 이쪽에 한번 보시면은 창문들 사이즈를 저희가 실측을 다 해서 이렇게 재단을 다 해놨습니다. 여기 보시면 재단을 다 해놨는데 이거를 쉽게 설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에 대해서 저희가 설, 설명 한번 드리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시정지 잠깐. 여기도 됐어? 네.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몰딩을 저희가 미리 저희가 이제 창문 틀 사이즈에 맞게끔 재단을 다 해놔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목공 본드랑 어, 에프 삼십 타카 총을 갖다 놓고 요거를 조립을 다 할 겁니다. 미리 이 틀을 짜집기 하고 난 다음에 그대로 어, 바로 시공을 할 건데 아주 간단하게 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여기 목공 본드를 요 단면 부분에다가 이렇게 해서 놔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딱 맞물리는 부분에 자, 동일하게 네, 옆에도 여기 이음새 단면 부분은 나중 되면은 실리콘을 아무리 잘 쏜다 하더라도 터 조금 이제 벌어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또 마감 캡을 또 씌우는 게 또 따로 있습니다. 그거는 나중에 저희가 한번 사진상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마감재가 따로 나오는 건 아니고요. 이 그 방부목 남는 걸 가지고 사선치기 해가지고 여기다가 덮어 씌워 줄 겁니다. 그렇게 해야지만이 나중에 이게 수축 팽창 되더라도 그 캡을 통해서 물이 이제 새에 들어가지도 않고 요 놈을 그대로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다 묶었습니다.
밑에 지금 오일이 조금 덜 말라서 좀 붙습니다. 자, 그냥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은 이렇게 해서 요 창문 틀에다가 어, 저희가 이제 부착을 할 건데, 부착하기 전에 어, 해야 할 또 일이 또 있습니다. 실리콘으로 여기 돌출 부위 있죠? 돌출 부분, 예, 이 부분을 꼼꼼하게 싸 주셔야 돼요. 잠깐만 옮겨 놓을까요? 자, 여기도 돌출되어 있는 부분이 다 닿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까지가 아마 갈 겁니다. 자, 일시정지 한번 해주세요. 자, 이쪽으로 한번 보여주세요. 자, 지금 이렇게 저희가 혼자서 작업하기 힘들어서 사람을 이용, 어, 같이 이제 도움을 받아서 같이 이제 매달아 놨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창문을 다 고정하면 됩니다. 이때 저희가 이제 쓰는 타카핀은 티 오십, 음, 에스티 타카입니다. 콘크리트 타카인데, 이거를 왜 쓰냐면은 나중에 이 타카 있는 부분에도 실리콘을 찍어 발라줘야 되지만은 바르게 되면 보기가 싫어 가지고, 근데 비가 나중에 슬었을 때 일반 타카를 하게 되면은 녹이 씁니다. 그래서 콘크리트 타카를 저희가 사용하는데, 어, 요 이제 쏘는 부분은 요 돌출 부위 있죠. 요 지금 계단식으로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만약에 이쪽 부분을 쏘게 되면 안에 있는 시멘트 사이딩이 깨지게 됩니다. 그래서 요 돌출 부분에 약간 안쪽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예, 눌러서 한 두 방 정도, 예. 일일이 다 박으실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군데군데, 예, 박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여기 이제 안쪽이 이제 공간이 조금 비었어요. 그죠? 어, 요 부분은 저희가 일 대, 요 시멘트 사이딩하고 창문 프레임 자체를 일 대 일로 맞춰놨기 때문에 공간이 조금 빌 것이고, 그리고 이 방부목 가지고 이 틀을 짤 때 조금 크게 하시는 게 낫습니다. 왜냐하면 조금 좁게 하거나 그렇게 되면은 간혹가다 이 가내가 안 맞았을 때 이 창문 프레임 때문에 이게 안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크게 해서, 어차피 왜 여기는 실리콘 마감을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음새가 보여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마감했었을 때 제가 나중에 영상을 다시 찍어서 드릴 건데, 어, 그렇게 하시는 게 뒷공정이 깔끔합니다.
자, 여기 이음새 부분 간혹가다 이렇게 옹이가 보이실 겁니다. 옹이를 만약에 받게 돼버리면은 에스티는 강해서 들어가지만 일반 타카는 핀이 타고 다시 도-, 나오게 돌출돼서 나옵니다. 그때 손에 다시 이제 뭐 다친다든지 어, 큰 이제 위험이 이제 따를 수가 있으니까 옹이 있는 부분은 가급적이면 피해서 예, 박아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단차이 나는 부분도 나중에 이 마감을 하게 되면은 다 붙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캡을 또 따로 씌울 거기 때문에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몰딩을 다 작업하시면 되고요. 시공했는 그 영상을 또 다시 한번 찍어 드릴 테니까, 예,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일시정지. 자, 여기 그 이음새 있는 부분에 이렇게 단차이가 나는 경우들이 생깁니다. 그러면은 이런 지렛대를 이용해서 살짝 제껴주면 옆에서 측면에서 한번 보세요. 단차이가 이제 없을 겁니다. 그죠? 예, 요 높이를 봐가면서 이렇게, 예, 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뒤에다가 살짝 고아 주시면은 그 고정이 다 될 거고요. 그리고 실리콘 하기 전에 저희가 덴바를 다 맞춰 놓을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간격 자체를 한 삼십 센티미터, 예, 간격으로 해서 박아주시면 돼요. 이때 타카 총은 가급적이면은 살짝 이제 밑으로 제껴 주시는 게 나아요. 왜냐면은 이 혹시나 물이 타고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약간 꺾어 주시면 물이 안쪽으로 안 타고 들어가겠죠. 네. 자, 이번에는, 어, 코너 부분 제가 설명드릴 건데 코너 부분도 역시나 똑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음, 자, 여기 미리 조립했는 아까 누워, 어, 눕혀놨던 그 코너입니다. 코너 안쪽에 실리콘 싸져 있죠. 그리고 이쪽 부분도 마찬가지로 돌출되어 있는 부분, 자, 자, 여기 돌출되어 있는 부분에다가 좌우측으로, 예, 실리콘을, 예. 왜 돌출되어 있는 부분을 실리콘을 써야 되냐면은 당연히 닿는 면이 제일 돌출되어 있는 부분에 붙어 있겠죠. 그래서 그쪽 부분에다가 실리콘을 쏴주는 겁니다. 또 한 번씩 보시면은 실리콘이 옆에서 이렇게 측면에서 실리콘을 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 모르겠습니다. 저는 의미가 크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안쪽에서 어느 정도 이게 경사가 있고 하면은 물은 어차피 안쪽에서 방수 처리가 다 돼 있기 때문에 이 정도 폭이면은, 어, 웬만한 그 물이 치고 들어가는 물 아니고는 다 잡아내기 때문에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거예요.
자, 이렇게 하셔서 이 코너를 가지고 이렇게 붙이실 때, 자, 요 안쪽으로 해서 밀어놓고, 이때 붙이실 때 대각선으로, 대각선으로 이렇게 그대로 꾹 눌러 주셔야 돼요. 네. 자, 위로는 다 찍혀 들어갔고, 자, 이쪽에도 다 눌렸고, 자, 이때 보시면은 제일 하단 부분부터 대각선으로 누르고, 자, 맨 똑같이 돌출되어 있는 부분을, 예, 이렇게, 자, 돌출되어 있는 부분을, 자, 이렇게. 타카도 쏘는 방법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타카를 쏘게 되면은, 타카 이거 보시면은 이게 모양이 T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죠? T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나무가 이그러지는 경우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저는 최대한 표시를 덜 내기 위해서 이 나무 결 따라 타카를 쏩니다. 자, 이 부분도 밑에서 이제 한번 박아줬으면은 중간쯤에다가 한번, 예, 이쪽에도 한번 더 이렇게 해서 꼼꼼하게 박아 주시면 됩니다. 한 칸 건너서 박아도 충분히, 어, 이게 붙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떨어질 염려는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자, 이렇게 해서 코너 마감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 다 드렸고요. 이렇게 해서 코너 설치를 다 하고 다시 한번 영상을, 어, 한번 포스팅해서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